자, 배수를 알 수 있어요. 자, 이게 차에 한 대에 다섯 명씩 타고 놀이동산에 갔을 때 자동차가 아홉 대일 때 한 자동차에 탄 사람들 모두 몇 명인지 알아봅시다. 이런 문제는 보면 우리가 어릴 적 이 학년 때 띄어세기죠. 이 문제와 똑같습니다. 띄어세기 할 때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이, 사, 팔, 십, 십이, 십사, 십육, 십팔, 이십, 이십이 이렇게 이십 띄어세는 거 있죠. 그것을 이제 이런 형식으로 나타내는데 그게 이제 배수였던 거죠. 음, 이해는 생각보다 쉬울 겁니다. 자, 그럼 자동차 탄 사람을 모두 몇 명인지 알려면 이 띄어세기를 활용하는 건데요. 자동차 한 대 탄 사람, 한 대에 탄 사람은 다섯 명. 그럼 두 대에 탄 사람은 열 명. 그럼 세 대에 탄 사람은 열다섯 명이 됩니다. 그럼 활동 이 번 가보겠습니다. 오를 배 한 수는 오 곱하기 일이니까 오가 되겠죠. 오를 두 배 한 수는 오 곱하기 이니까 십이 됩니다. 네, 오를 세 배 한 수는 오 곱하기 삼이니까 십오가 되죠. 자, 우리 써볼까요? 오, 십, 십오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약속으로 가봅시다. 오를 일 배, 이 배, 삼 배, 사 배 한 수를 오, 십, 십오, 이십을 오의 배수라고 합니다. 음, 배수. 잊지 맙시다. 우리가 배운 게 약수가 있고 배수가 있습니다. 배수는 우리 띄어세기와 똑같다. 음, 약수는 우리 나눌 약. 음, 잊지 마세요. 그래서 자, 확인하고 다시 십이는 삼의 배수임을 나타내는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. 아, 십이는 삼을 네 배 한 수입니다. 십이는 삼을 네 배 한 입니다. 아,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이의 배수를 가장 작은 수부터 오, 다섯 개 쓰세요. 자, 익히기 한번 해봅시다. 이의 배수 제일 작은 것부터 다섯 개 쓰기. 자, 그럼 이, 사, 육, 팔, 십, 음, 이렇게 띄어쓰기죠? <laughs> 네, 여기까지입니다.